것 같고 일단 한 명씩 오늘 공연 어땠는지 좀 얘기를 해볼까요?
아하. 좋아요. 네, 저부터 할까요?
좋아요.
저부터 할게요.
오케이, 천러부터.
아, 진짜 아까 밑에서 그 수정하고 있잖아요. 앵콜 준비하려고. 그래서 북극성 틀었는데 그리고 다들 북극성 부르면서 그리고 음악 나오는 게 난 진짜 울컥했어. 나 진짜 안 울잖아. 근데 약간 울, 울지는 않았는데 울컥했어. 진짜 너무 약간 이게 콘서트지. 이게 그거지. 이게 우리가 원한 거잖아. 그래서 너무 행복했고 그리고 저희 멤버들도 엄청 힘들었을 텐데 지금까지 이렇게 힘내서 끝까지 한 게 너무 뿌듯하고 고마웠어요. 너무 우리한테 한번 박수 쳐주세요.
와, 이거 이거 좀 신박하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번 공연 꽤 많은 상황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모든 이번 연출해주신 모든 스태프분들, 모든 이렇게 저희를 이 공연 위해서 도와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들 이분들한테도 한번 박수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열심히 응원해주시고 이렇게 힘을 줘서 너무 너무 빡셌지만 끝까지 할 수 있어요. 아, 제가 한국어를 못해서 이렇게 된 거죠. 울, 울려고 한 거예요.
아, 근데 울어도 돼요.
아니, 나 울고 싶어. 약간 아까 밑에서 울컥했는데 아, 오늘 울 수 있나? 살짝 기대했거든. 근데 안 나와.
아, 아쉽다.
아, 아쉽다. 그래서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너무 열심히 응원해주고 너무 열심히 힘을 줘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스스로한테도 박수 한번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넥스트.
아, 네. 저희가 공연을 거의 한 삼 개월, 사 개월 정도를 준비를 했죠. 네, 어, 근데 굉장히 정말 바쁘게 이렇게, 어, 하는 와중에도 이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진짜 굉장히 진짜 설레고 진짜 후회 없이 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약간 준비를 했어요. 저희가 제 기억 때는 이제 더 드림쇼 원 때, 어, 우리가 서울에서 할 때 그때까지만 해도 정말 이게 마지막 콘서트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정말 정말 거짓말처럼 저희 일곱 명이서 그것도 주 경기장에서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다는 일이 와, 그때 생각하면 진짜 약간 벅차오르고 너무 그런 감동적인 그런 느낌인데, 어쨌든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라요. 이건 진짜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신 거기 때문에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얘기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저희 일곱 명이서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굉장히 평화로울 때도 많았고요. 네, 의견 충돌이 셀 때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어, 천러 같은 경우는 이 노래를 꼭 넣어야 된다. 이거 없으면 나 안 해. 이렇게 되고, 지성이는 이 노래가 꼭 첫 번째 해야 돼요. 뭐 그런 얘기를 하면서 정말 의견 충돌이 많았는데요. 정말 저희 일곱 명의 멤버가 정말 한 명 한 명 빠짐없이 정말 진짜 욕심 갖고 열정 갖고 준비한 콘서트였거든요. 그래서 어, 첫 번째 공연이 그래서 더더욱 빨리 지나간 것 같은데, 정말 이렇게 멀리서 어, 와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정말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어, 저희 더 드림쇼 원은 정말 마지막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으로 했지만 오늘 더 드림쇼 투는요, 진짜 이제부터 NCT DREAM의 시대가 왔다 라는 생각으로 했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시작이니까요. 너무 아쉬워하지 말고 마지막 남은 곡까지 재밌게 즐기다 조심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와, 진짜 아니야.
휴지, 휴지, 휴지 필요해. 휴지 준비해, 휴지 준비해.
그러지 마요, 그러지 마요.
휴지 미리 준비해야 돼.
그러지 마, 그러지 마요. 왜 얼마나 가져온 거야? 들어 가져갔어요. 네, 아 근데 진짜 어 제가 경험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아름다운 순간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선. 근데 어 가끔씩 이제 잘 때 이제 잠이 안 올 때 뭔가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뭔가 와, 우리 엄마 아빠 또는 가족들한테 정말 자랑스러운 아들이 돼줄 수 있게 해준 여러분들한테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어, 어 잠깐만. 네, 네, 안, 안 돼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잠시만요. 아, 아, 아무튼 네, 그래서 네.
아이고.
오늘 첫 공연이니까 울면 안 돼요. <laughs> 첫날 안 돼, 안 돼, 울면 안 되고. <clears throat> 아무튼 진짜 네, 박지성 감사합니다. 아, 너무 아, 이러면 더 약간 울 것 같은데. 아무튼 네, 어, 진짜 어, 이렇게 저희 곁에 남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언제나 튼튼하고 여러분을 좋아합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여러분들 너무 우리 이쁜 공주님과 왕자님들이 채워주신 이 정말 얼마나 이쁜 초록빛 왕국인가요? 아우, 좋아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응원봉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네, 뭐 앞에서 다들 이렇게 조금 무거운 얘기를 했으니 제가 조금 어 약간 좀 분위기를 살짝 띄워보자면, 네, 여러분들이 얼마나 이 공연을 위해 소중한 시간을 쓰었고 그 다음에 돈도 썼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래요.
저는 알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정말 이 콘서트를 보기 위해 쓴 시간, 그 다음에 돈, 저희가 전부 다 아깝지 않을 수 있도록 저희가 정말 잠을 적게 자더라도 여러분들을 위해 열심히 연습을 했었고, 정말 한 분 한 분 그런 약간 어, 나 오늘 정말 너무 좋았던 약간 이런 느낌을 받으셨으면 저는 정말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던 저의 은색 머리도 콘서트 하기 전에 한 이틀 전인가 하루 전인가 한 번 더 뺐어요, 여러분들.
맞아요, 맞아요.
저는 이 드림쇼 투를 위해서 다시 은발을 했고요. 다시 어떤 색으로 돌아갈지 모르겠지만 저는 약간 콘서트 때마다 약간 우리 시즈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했던 머리색으로 한 번씩 계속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맞아, 맞아.
네.
역시.
그러니까 항상 기대해 주시고, 어, 정말 저는 꿈에도 몰랐어요. 저는 이렇게 주경기장이라는 곳에서 저희 콘서트를 하게 될 줄 정말 몰랐고 이렇게 많은 시즈니 여러분들이 와주실 줄 몰랐어요. 저희가 처음 콘서트 했던 게 이제 그때 장충체육관이었잖아요. 맞아요. 그때도 너무 이뻤거든요. 근데 지금은 약간, 그때는 약간 금이었다면 지금 약간 다이아몬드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 정말 이렇게 소중한 추억과 경험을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우리 계속 이렇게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사랑하고 항상 아프지 마시고 밥 잘 챙겨 먹고 알죠? 에어컨 세게 틀지 말고
말투 왜 바뀌어?
갑자기 톤이 바뀌었어.
에? 어쨌든 간에 혼나요. 그러지 말고 저 되게 밥 잘 챙겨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항상 건강해야 돼요. 알겠죠? 아이고 잘했어요. 네, 제노 씨.
네. 네, 네. 어, 사실 여러분들이 너무 너무 보고 싶었어요. 뭐, 뭐 간간히 행사도 있고 뭐 에스엠타운도 있고 했었지만 온전히 시즈니들만 가득한 이 현장에 있는 우리 시즈니들이 너무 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잘 지내서 저희의 콘서트에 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다행이에요, 진짜. 어, 사실 저희는 굉장히 저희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데 그런 저희를 굉장히 응원해 주시고 좋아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저희는 행운인 것 같아요. 이, 이 상황 모든 자체들이. 그래서 항상 저희에게 음, 행복과 에너지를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 공연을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해 주시고 힘써 주신 모든 분들에게 일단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시즈니들 너무 같이 응원해 주시고 같이 즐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아까 해찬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시작이니까 우리 계속 오래오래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사실 마크 해찬이가 스케줄로 인해서 되게 좀 많이 힘들게 연습하고 했었는데 너무너무 고생 많았다고 얘기해주고 싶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제노 덕분이었습니다.
아니, 그리고 우리 드림이들 모두 모두 수고 많았고 시즈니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아, 일단 <laughs> 일단 너무 감사드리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도 꿈만 같거든요. 근데 여러분 덕분에 제가 드림이 됐고 또 여러분 덕분에 이 꿈 같은 무대에 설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리고 사실 오늘 너무 큰 공연장, 공연장이고 그리고 또 너무 신나게 너무 진짜 힘을 줘서 너무 잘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너무 흥분을 한 나머지 조금 실수한 점도 있었는데 정말 예쁘게 봐주시고요. 앞으로는 더 멋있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이 좋아하는 아이돌 NCT 드림이라는 팀이 다른 사람이 들었을 때는 자랑스럽고 멋있는 그런 아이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이고, 아, 귀여워.
그리고 마지막으로도 사실 이 공연을 만들어주신 우리 드림메이커도 엄청 열심히 해주셨고요. 또 매니저 형 누나들도 그렇고 그리고 에이앤알 팀 누나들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되게 열심히 해서 지금의 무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떻게 됐든 여기에 서게 됐는데 이런 기회에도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는 더욱더 어, 멋있는 NCT 드림이 되도록 하고요. 너무 하겠습니다. 그리고 <laughs> 감사합니다. 어, 네. 네. 감사합니다. 저를 좋아해 주시고 또 우리 드림을 좋아해 주셔서 이렇게 여기서 만날 수 있게 된 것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아,
귀여워.
아, 네, 여러분 진짜 너무 너무 어 사실 제가 드림쇼 원을 어, 참석을 못했었잖아요. 그래서 드림쇼 투를 이렇게 음, 할 수 있게 해서 너무 고맙고 <laughs> 아 근데 사실 저도 진짜 와 너무 울컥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진짜 제 마음은 진짜 너무 행복하게 무대를 했던 것 같아요, 방금. 그리고 사실 긴장도 진짜 많이 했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드림쇼 원을 안 했다 보니까 너무 부담도 있고 이 진짜 주경기장 저희의 첫 단독 콘서트를 하기까지도 되게 많은 어, 우여곡절도 있었다 생각하는데 그냥 그 많은 감정들이 되게 부담처럼 왔었던 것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그걸 떠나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막상 보고 하니까 멤버들이랑도 이렇게 호흡이 맞는 게 느껴지고 그러니까 너무 그냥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어, 그거에 대한 감사함을 꼭 진짜 얘기를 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저랑 같이 하는 첫 콘서트 괜찮았어요? 네!
나쁘지 않았어요.
나쁘지 않았어요.
아, 열, 열심히 하겠습니다.
생각하지 말고. 네.
아, 좋아 좋아.
아, 네,
열심히 하고.
좋았어요.
그리고 어, 그냥 너무너무 어, 저희에겐 진짜로 너무너무 특별한 순간인데 이 특별한 순간을 진짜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너무 흔한 말이고 막 진짜 잊기 쉬운 말인데 나도 이번에 감사함에 대해 다시 생각을 하게 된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하게 된 콘서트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네, 준비한 게 있는데
뭐야 뭐야?
런쥔이, 제노, 재민이, 지성이, 해찬이, 천러 진짜 고마워.
이게
스웩.
나쁘지 않았어.
아, 나 진짜 울 뻔.
유진! 사실 진짜 아 앵콜 뭔가
형이 울렸어요.
아 이런 게 아닌데.
거봐, 내가 수건 필요할 거라 했잖아.
잠깐만.
형이 울렸어요.
아 진짜 이게 아닌데. 야 지성아 뭐야?
아, 지성이가 아직 사춘기가 끝나지 않아서 네, 눈물이 아직 굉장히 많아요.
아니 사실 아 애들한테 꼭 고맙다는 얘기를 약간 무대 위에서 해야겠다는 생각을 한 게 진짜 어쨌든 너무 저도 약간 그 아 약간 멤버들을 보고 힘낼 때가 되게 많고 그러면서 콘서트도 준비하고 그러면서 저도 막 욕심이 나고 하고 약간 그런 게 아무튼 많았는데 그걸 다 함께 해준 멤버들에게 큰 박수 주세요.
마크 형에도 박수.
야 너무 어 진짜로 행복하게 무대를 할 수 있게 해준 멤버들도 너무 고맙고 그리고 역시나 어 정말 저희만큼도 힘들고 마음고생도 한 많은 좋은 스태프분들에게도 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우리의 감독님 리노에게도.
아,
Yes.
리노 센세, I love you.
센세.
아,
Thank you.
네, 아무튼 너무 얘기가 길어지는 것 같지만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로 어 애들도 충분히 얘기했지만 여러분들 때문에 진짜 가능했던 저희의 이 순간인 만큼 여러분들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앞으로도 저희 칠드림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나 근데 약간 웃긴 거 하나 말해도 돼요?
네.
아,
네, 기대할게요.
아니, 아, 나 방금 너무 예상치 못해가지고 진짜 울컥했는데
웃기네.
나쁘지 않았지.
진짜 딱 나오자마자 이제 메이크업이 딱 눈에 들어가가지고 나와가지고 눈물이 멈췄어.
진짜요.
처음이었어.
하하하하.
진짜 웃기네요.
하하하하.
진짜 웃기니까, 진짜 웃기니까, 진짜 웃기니까 사진 한번 찍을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분위기 좀 바꿔보려고 했는데.
사진?
어, 좋아요.
그럴까요?
좋아요.
포토 타임.
네, 카메라 감독님 들어와 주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우리 좀 뒤로 갈까? 뒤로 가야 돼.
네.
안녕하세요.
자, 이쪽.
안녕하세요. 아, 여기 한.
아, 이쪽 우린 이쪽에서 해야 더 아마 멀리 나올.
아, 오케이.
여러분 안경 챙기시고 얼른 예쁘게.
여러분들 여러분.